백대명산 피날레를 위해서 화대종주를 계획했습니다. 안내산악회를 예약했고 신갈 정류소에서 서울에서 내려오는 버스를 올라탔습니다. 화대종주는 46에서 48km, 화엄사에서 대원사까지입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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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화엄사에서 출발해서 올라갑니다. 아, 아무도 없네. 아이고, 화이팅! 아, 힘들다. 아이고, 쉬었다 가야겠다. 아, 코치. 아이고, 힘들어. 노고단 거기 1.5km, 5.5km 왔고 1.5km 남았다. 무den기 이제 노고단 1.1km 지금 아, 4시 30분 핸드폰 불 켜고 갑니다. 아, 랜턴 불이 꺼졌어요. 4시 30분. 아, 속도를 못 내는 게 어제 비가 와가지고 진흙탕이 뻘 진흙길이 너무 많아요. 아, 4시 반. 아, 진짜. 아우, 이 진흙길이 아주 힘들구만요. 삼도봉에 왔습니다. 지금 시간 5시 30분. 한 3시간 50분 정도. 5시간 30분이니까. 예. 아휴. 아, 지금 화개재 지나서 연하천 가는 길인데 스틱이 <laughs> 아까 한쪽을 계속 덜덜덜덜 하고 갔더니 이게 빠졌네요. 그나마 3단 중에 하나 빠지고 키를 늘려서 짝짝이긴 하지만 이렇게 해서 갑니다. 아, 지금 이제 연하천 가는 길에 토끼봉 가는 건데 6시 5분, 지금까지 한 14.5km 정도 왔고요. 와, 앞으로 30km 넘게 가야 되네. <laughs> 이제 3분의 1도 아직 못 왔네. 와, 그러면은 지금 6시 이제 넘었는데, 아, 4시간 반, 4시간 반.
아, 이게 슬슬 힘드네요. 어쨌든 이제 좀 있으면 해가 뜰 거고 이제 날이 환해지고 있으니까 또 힘내서 가봅시다. 와, 지금 지리산 저기 능선 해가 뜨는 거 일출 못 볼 것 같아서 여기서 이렇게 잠시 쉬어갑니다. 여기저기 지금 쥐가 날 것 같고 특히 오른쪽 고관절 평소에 스트레칭을 안 해가지고 그래도 여하튼 저걸 보니까 힘이 나네요.
잠시 운동을 멈췄어요.
빨리 또 가봅시다. 연하천 대피소 왔습니다. 7시 10분 연하천 대피소 아침 먹고 가겠습니다. 이제 밥 먹고 7시 25분 출발합니다. 고고고. 지금 시간이 7시 40분. 산행 시작한 지 한 6시간 됐고 거리는 19.4km. 계속 양쪽 다리에 다 쥐가 올라와서 붙였던 테이프들 다 떼고 정신력으로 가봅니다. 근데 정신력으로 갈 수 있을란지. 으아, 이거 종주 왜 한 거야? <laughs> 벽소령 대피소 8시 28분 도착했습니다. 벽소령 출발해서 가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이 산행한 지 대략 한 7시간, 거리 한 22km 넘어가고 있고요. 그리고 정신이 육체를 지배합니다. 정확히는 약기운이 <laughs> 지배합니다. 일단 무리하지 않고 천천히 가야겠습니다. 9시 40분, 8시간, 현재 25km 왔습니다. 아직까지는 약기운이, 아이고, 근데 25km면, 아직도 많이 남았네. 갈 수 있을까? 아이고야. 후. 힘드네요, 힘들어. 9시 55분. 앞으로 20km 이상 더 가야 되는데.
아이고, 힘드네, 힘들어. 아, 이거 무박 화대종주 누가 만든 거야, 이거 진짜. 이건 진짜. 아, 장난 아니네. 짐은 또 왜 이렇게 무겁게 싸가지고. 아, 하지 마세요. <laughs> 다들 그러던데. 아이고. 우와. 우와. 여기가 지금 25.6km 왔어요. 아, 좋다, 좋아. 좋은데 힘드네. 슬슬 또 다시 쥐가 나는데 세석은 아직도 2.2km나 남았네. 천안봉 7.3. 까마득하네. 아이고. 할 수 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평지만 나오면 할 수 있다. 와, 10시 13분 26.5km 왔어요. 아, 이제 평속 3km 아슬아슬 할 것 같은데. 자신감. 아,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을까? 세석 11시에 장터목 방향으로 출발합니다. 현재 시각 12시 3분. 산행한 지 11시간 23분. 장터목 대피소 도착했습니다. 12시 16분. 아, 올라가는 거 진짜 힘드네. 아, 좋은데 힘들어요. 지금 12시 45분. 산행 시작한 지 한 11시간 됐고 33km 좀 더 왔습니다. 너무 힘들어요. 옷 벗다가 하나 찢어 먹었고 지금 처음으로 옷 갈아입고 물 한 모금 먹고 올라가야 되는데 한 마지막 400m 힘듭니다. 그래도 자신감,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정신이 육체를 지배해주라.
아, 가야 되는데 한 3분만 더 쉬고. 빡센데 그래도 뭐 가야지. 내가 선택한 길인데 가야지, 가야지. 천왕봉 찍고 중봉 가는데 다시 올라가요. 너무한다. 아, 너무해. 와, 지금 1시 35분 중봉 찍고 내려갈 건데, 우와, 기가 막히네, 기가 막혀. 와, 1시 35분이면 12시간 산행했네. 이제 제발 좀 내려가자. 멋있어, 멋있어. 기가 막히네. 아, 할 수 있다. 정신이 육체를 지배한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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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제발. 저거 올라가는 거면 안 되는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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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그냥 갑시다. 아, 자꾸 은근히 올라가네. 이러면 안 되는데. 진짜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네. 와, 자꾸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너무한다. 이거 만든 사람 진짜 누구냐. 와, 그래, 힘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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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내. 할 수 있어. 2시 35분 드디어 치밭못 대피소에 도착했습니다. 아, 2시 35분이면 야, 13시간? 충분히 쉬고 이제 갑니다. 대원 주차장 9.8km. 현재 시각 14시 50분. 한 3시간? 야, 서둘러야겠다.
여기 지금 유평 주차장 17시 40분 도착했습니다. 45km 정확하게 한 16시간 걸렸네요. 와, 오늘 짐이 너무 무거워가지고 진짜 오늘 처음으로 멘탈 나갔었는데 스틱도 망가지고 셀카봉도 <laughs> 망가지고 옷도 하나 찢어먹고 아까 유평마을 오기 전에 멘탈 나가서 완전 들어 누웠었는데 그래도 정신 차려서 다행히 제 시간에 도착했습니다. 집에 갈 수 있겠네요.